서기 최성은 목사입니다. 중간보고입니다. 유인물 38페이지 총회 임원 목사 부총회장 후보 추천 청원의 건, 서대문교회 당회장 장봉생 목사가 청원한 총회 임원 목사 총회장 후보 추천 청원의 건은 본회에서 결정하는 것이 가한 줄 아옵니다.
예, 이 안건 어떻게 할까요? 예, 한 목사님. 예, 기립박수로 받기로 동의 있습니다. 자, 다 함께 일어나셔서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 시간 이제 만장일치로 장봉생 목사님 제110회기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총회장 후보로 추천됨을 공포합니다. 나오셔서 우리 미래로 함께 위원장이신 김봉수 목사님께서 꽃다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추천됨을 공포합니다.
예. 작년에 여러분 기립박수로 우리 부총회장으로 우리 장 목사님 추천해 주셨는데 총회에서 좋은 결과가 있었고 부총회장님 되셨습니다. 이제 올해 이제 총회장님 되실 텐데 여러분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셨던 것처럼 계속해서 뒤에서 기도와 협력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대표해서 꽃다발 증정하겠습니다.
예, 전달할 꽃다발 있으면 지금 전달해 주십시오. 예, 만장일치로 추대되신 우리 장봉생 목사님 여기 서 계신데 나오셔서 인사 말씀 허락이십니까? 예, 인사 말씀해 주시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기자들 때문에 총대 얼굴을 볼 수 없는 게 아쉽습니다. 사진 빨리 찍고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 본노회 때 추천해 주셔서 그리고 선거에도 함께 해주셔서 오늘 이 자리를 있게 됐습니다. 우리 노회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제가 정말 좋은 노회의 회원이라는 것을 1년 동안 다른 해도 그랬지만 많이 실감하고 정말 감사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때 약속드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준비된 미래, 성숙한 정책, 진정한 부흥. 잘 준비해서 9월 22일 110회 총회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총회가 대내외 정책 시스템이 잘 좀 가동되는 총회가 되도록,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성경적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을 지켜내는 동시에 세계적으로 많이 좀 확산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어려운 때에 어려운 교회, 어려운 목회자들, 또 어려운 우리 교우들과 함께 우리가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측 교회이고 또 교인인 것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총회는 필요하군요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같이 해주시고 또 도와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이어서 파송이사 특별위원 총회 실행위원 선임 진행하겠습니다. 허락이십니까? 예, 진행위원 전임석이 나오셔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화면을 좀 띄워주십시오.
응?
여기 조경훈 목사님 나오셔서 발표하시겠습니다. 바뀐 사람이, 예, 바뀐 사람이, 바뀐 서기가
서울신학교 이사 정동영 목사 2년조, 한수환 목사 1년조, 기독신문 이사 고동훈 장로 1년조, 총회 세계선교이사 김사멸 목사 2년조, 총회 정책실행위원회 이상호 목사 1년조.
원로 은퇴 예우위원회 위원장 김창수 목사, 서기 허세영 목사, 목사위원 유창진, 하세영 1년조, 김창수 2년조, 장로 이정원 2년조, 황병치 1년조, 노예교회 자립위원회 위원장 정현민 목사, 서울기독학교 이사회 이사장 김봉수 목사, 미래로 함께위원회 위원장 김봉수 목사, 노예발전위원회 위원장 한수환 목사 2년조. 이상입니다.
예. 전형위원회 선정한 내용 어떻게 할까요? 동의 있습니다. 재청 있습니까? 다음이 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네, 의견을 받겠습니다. 공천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 좀 해안해 주십시오. 안 나왔습니다. 전형위원회에서 논의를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총신대 운영이사회를 다시 조직하면서 파송이사를 정해서 보고해달라는 이번에 공문이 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마 전형위원회에서 놓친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묻습니다.
제가 처음 맡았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누가 좀 해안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형위원회에서 논의하지 않은 총신대 운영이사 어떻게 파송하는 것을 과정을 결정합니다. 예, 본회의에서. 그럼 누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양쪽에서 말씀 주셨는데 최성훈 목사님 동의 들어왔습니다. 재청 있습니까? 가하시면 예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최성훈 목사님 총신대 운영이사로 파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천부 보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공천부. 자, 의사자료의 공천부 서기 27페이지. 제가 아까 헷갈려서 그런 거예요. 공천부를 조경환 목사님 하셔야 돼요.
공천부 상비부조직입니다.
예. 예, 예, 수정할 것이면 수정하고 자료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네, 부장 한수환 목사, 서기 조규 목사. 네, 부원은 최정현 목사, 시찰 서기들.
예.
시찰장.
예. 자, 보고 유인물대로 받기로, 수정 있으면 수정하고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가하고 묻겠습니다. 가하시면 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통과됐습니다. 자, 이제 상비부 조직을 위해서 정회를 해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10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계속 조금 빠르게 사무처리를 진행한 이후에 식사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허락입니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찰 보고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전에 지금 우리 연합기관들이 지금 바깥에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합기관 인사들 또 임원들 보고 어떻게 할까요? 예, 그러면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네 기관인데요. 먼저 남전도회 연합회부터 들어오셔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눠 주실 유인물 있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야, 유인물 어떻게 할까요? 예, 허락하셨습니다. 유인물 돌려주시고 나오셔서 잠깐 인사해 주시는데요. 자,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차렷 인사드리는 것은 원래 뭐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인사드리실 때에 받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회장님 성함과 귀한 분들 이름을 아셔야 되니까 좀 회장님께 소개해 주시고 유인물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46회 서울노회 남전도 연합회 회장인 서대문교회 김대하 장로입니다. 여기는 총무 세광교회 박현철 장로입니다. 회계 신제동교회 서성한 장로이십니다. 회록서기 세광교회 이상훈 집사님입니다.
차렷 인사. 예, 감사합니다. 수고해 주십시오. 이제 여름노회 연합회 임원님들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유인물 어떻게 할까요? 예, 허락해 주셨습니다. 유인물 받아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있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절차는 지켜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절차를 다 무시해버리는데 각 산하 기관 인사는 그 상비부에서 하고 그 부장이 허락을 해줘야 할 수 있는데 전도분이 전부 해체 다 필요 없이 막 해버리면 각 상비부 뭘 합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허락했으니까 하더라도 다음 해부터는 바로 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새겨 듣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바깥에서 우리 전도회 임원들에게 너무 프레스를 받았습니다. 우리 빨리 돌아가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프레스를 받아서 잠깐 놓쳤습니다. 자, 우리 최상호 원로 목사님의 말씀 잘 듣고 여러분들께서도 다음 가을 회기 때는 저를 곤란하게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전도 임원들 나오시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전도연합회 54회기 회장 연희교회 권순희 권사입니다. 저희들 여호와를 기뻐하라라는 54회기 표어를 가지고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주교연합회 이제 나오십시오. 주교연합회. 이것도 역시 교육부 관할이죠. 이거는. 예, 교육부 부장님 허락하셔야 되는데, 자, 유인물 어떻게 할까요? 예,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오셔서 인사하시고 잠깐 어느 교회 소속인지 또 임원 어떻게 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마이크, 예, 마이크, 마이크.
죄송합니다. <laughs> 예, 다시 하겠습니다. 예, 제 55회기 주일학교연합회 회장 조기택 장로입니다. 예, 다음은 서기 이장희 집사입니다. 그리고 부회장 정영희 권사님이십니다. 예, 그 다음에 회계 윤나나 집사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성장연결위원회 오셨습니까? 예, 안 오셨습니까? 예, 다음번에 그러면 기회 되는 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5분 남았는데요. 시찰의 보고를 시작하면 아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허락을 좀 받고 진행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동서남북 시찰에 유인물로 받자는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가후 묻겠습니다. 가시면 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시찰의 보고까지 끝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 네, 예, 그 전에 혹시 허락하시면 우리 서현교회 장로님들과 교역자들 인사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서현교회 장로님들, 은퇴 원로 장로님들 다 나오십시오. 그리고 시무 장로님 또 우리 교역자들 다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노회 안에서 서현교회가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 너무 감사하게 담임 목사로서 또 당회장으로서 우리 노회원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노회 총대원들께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또 기회를 주시는 대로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함께 섬기는 우리 은퇴 장로님, 원로 장로님, 그 다음에 또 제일 앞장서서 섬기는 시무 장로님, 우리 교역자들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비한 선물과 식사가 있는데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나누는 것, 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쭉 쓰셨는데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예, 우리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12시 26분입니다. 우리 한수환 목사님 제안해 주신 그 동의안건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요? 재청 있습니까? 정회 1시 반까지 정회입니다. 상비부 조직 이후에 식사 이후에 동의하십니까? 재청 있습니까? 가시면 예 하시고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상비부 조직 후에 1시 반에 다시 이 자리에서 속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기 전에 우리 청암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권성욱 목사님께서 정회 기도와 함께 식사 기도까지 해 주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서울노회를 사랑하셔서 오늘 107회기 정회를 잘 개회하게 하시고 오전 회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끝까지 회무를 마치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서현교회에서 귀한 예찬을 제공하오니 주님 기억하시고 천천만만의 복으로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부석이 광고 있습니까?
예, 그 107회 정기에 장소를 허락하신 서현교회와 당회장 목사님, 그리고 당회원 장로님, 교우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나가실 때 선물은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